현재 이 대 영으로 사신 선수가 앞서고 있는 가운데 세 번째 경기 서킷에서 펼쳐지는 서준 선수와 사신 선수의 경기입니다. 이 경기가 마지막 경기가 될 수도 있고요. 이 경기가 시발점이 돼서, 아, 이 너무 욕 같나요? 시발점이 돼서, 자, 서준 선수가 역스윕을 갈 수도 있는 거예요. 서준 선수 끝까지 힘을 내야 됩니다. 자, 선수들이 준비가 되는 대로 한번 시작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바로 시작을 해보겠습니다. 자, 경기 시작됐습니다. 먼저 보신 진영 현재 이 대 영으로 앞서고 있는 사신 선수고요. 자, 이에 맞서는 열한 시에 위치한 서준 선수예요. 아, 서준 선수 글쎄요, 뭐 멘탈적으로 사실 예, 좀 어렵죠. 다전제가 멘탈적으로 자신의 멘탈을 끝까지 지켜내면서 승리를 거두는 게 너무 어려운 건데, 그래도 본인이 준비한 것들이 있고 지금까지 연습해온 시간들이 있기 때문에 끝까지 본인의 멘탈을 지켜내면서 이 경기가 저 어떠한 전환점이 됐으면 좋겠는데, 그렇게 말씀을 드리자마자 사신 선수 또 나가요. 아, 다시 한번 나가는 사신 선수. 운영전 안 가겠다라는 거예요, 사신 선수는. 자, 자, 현재까지 다전제 최단기간 종료 일 등 비제이 깡이거든요. 영 대 삼 당하는데 삼십 분이 차, 삼십 분 정도밖에 안 걸렸거든요. 자, 일단 전진 원게이트. 자, 그러나 서준 선수 입구 쪽에 서플 지으면서 여기다 barrack 짓고 수비해내야 돼요. 자, 이거 센터 정찰하면 바로 barrack 짓겠죠. 자, 바로 barrack과 예, 심시티를 해줘야 돼요. 자, 그렇죠. 아, 방금의 정찰은 너무 좋은 정찰이었고, 자, 이러면서 또 맞춰서 barrack까지 지어주는, 어, 그런 모습도 좋고요. 예, 근데 조금, 예, 늦기는 했죠. barrack이 좀 많이 늦긴 했어요. 아무래도 생더블을 준비하려고 했던 것 같은데, 아, 조금 늦기는 했어요. 어, 이거 zealot 나오기 전에 에스씨비로 pylon을 깨겠다라는 것 같은데, 아, 이건 좀 무리 아닌가요, 서준 선수? 아니면 혹은 zealot이 나오더라도 원질럿만 나온 상태에서 pylon 깨겠다는데, 아, 이건 zealot이 나오면, 아, 서준 선수 집중해야 돼요, 제발.
자, 일단은 피가 많이 깎였기 때문에 에스씨비도. 자, 이러면서 지금 barracks 아직 완성 안 됐거든요. 자, 일단 에스씨비가 네 기가량 나오는데, 아, 자, 이거 막아낼 수 있습니까? 서준 선수 막아내야죠. 다음 경기로 진행이 되기 위해서는요. 자, 일단 에스씨비 일 킬. 자, 이 킬까지 했네요. 어느새. 아, 그렇죠. 여기 센터에서 일 킬 했었죠. 아, 삼 킬. 아, 서준 선수 흔들리는 것 같은데요. 자, 반면에 사신 선수 일단은 가스와 코어까지 어느새 또 완성이 됐고, 아, pylon 계단 에스씨비 역시 또 잡혔고요. 자, 이거 지금 서준 선수 멘탈 잡아야 돼요. 아, zealot 현재 사 킬. 자, 지금 아, 서, 사신 선수가 본인의 장점을 최대한으로 살릴 수 있는 빌드를 너무 잘 준비해 온 것 같은데요. 자, 일단은 야, 마린 지금 끝까지 움직이면서 어떻게든 막아보려고 하는데, 아, 쉬운 건 아니거든요. 그래도 일단 팩토리가 완성이 됐어요. Vulture, 그렇죠. 찍어야죠. Vulture 찍고, 아, 근데 dragoon이 나와요. 아, 이거 어떡하나요? 서준 선수 에스씨비 더 나와야 돼요, 지금. 에스씨비 더 나와서 dragoon 이거 막아줘야 되는데, 자, 지금 이거 vulture 나오는 길목 가둬두고 있거든요. 자, 일단 zealot 일 킬. 자, 남은 zealot까지. 아, 자, 지금 끝까지 사신 선수 안 죽으려고 컨트롤. 와, 자, vulture, vulture라도 계속 뽑아야 돼요, 서준 선수. 아, 지금 머신 샵을 달 돈도 없거든요. 아, 지금 dragoon이 또 피 칠 남고 살았고요. 자, 이러면서 아둔. <clears throat> 자, 현재 피 칠에 쉴드 사 정도 남은 dragoon이 계속해서 버티고 있고요. 자, 이러면서 지금 두 번째 dragoon이 어느새 도착을 하고 있어요. 자, 지금 이거 막아낼 수 있나요? 서준 선수 막아내야만 하거든요. 와, 이것도 사업된 이후에 마린을 잡아내고 있고요. 어, 근데 이거 두 번째 dragoon은, 예, 예, 어. 자, 일단 dragoon 두 개가 허무하게 죽긴 했어요. 자, 일단은 그래도 지금 상황이 너무 유리하고, 아, 일단은, 자, 그렇죠. 서준 선수 절대 포기하면 안 돼요. 지금 최대한 멘탈을 가다듬고, 물론 지금 경기도 불리하긴 합니다만은 아직 안 끝났거든요.
자, 일단 dragoon 한 개가 계속해서 컨트롤 해주고 있는데 이게 문제가 테란이 지금 서치가 아예 안 되고 있어서, 아, 테마카가 이제 완성인데, 아, 이 dragoon 두 기로 계속 컨트롤을 하는 와중에 다크가 찍혀서 나오기만 한다라고 하면, 하, 서준 선수에게 계속해서 안 좋은 상황으로 흘러갈 수 있겠는데요. 자, 일단은 이 머신 샵에서 돌아가는 업그레이드가 어떤 업그레이드인지가 가장 중요하고요. 자, 지금 마린과 탱크 그리고 dragoon 두 기가 대치를 하고 있습니다. 아, 그래도 mine up이네요. 다행히 mine up을 하고 있는 해놓은 서준 선수. 자, 이러면서 vulture 한번 돌고 있는 모습이고, 자, 이러면서 어느새 또 앞마당이 완성된 사신 선수. 자, 삼 게이트까지 올라갔고요. 자, 서준 선수도 이제서야 앞마당을 가지고 있기는 해요. 그러나 지금 다크가 나왔어요, 이미. 아, 다크의 흐물거림을 알고 있죠, 서준 선수도. 자, 근데 마인, 아, 자, 마인을 다크로 제거하면서 이 two dragoon이 또 고통이에요. 아, 이러면서 삼 게이트까지 완성이 됐기 때문에, 아, 지금 서준 선수, 아, 어떻게 보면은 참 그런 생각이 들어요. 물론 서준 선수도 정말 열심히 준비를 했겠지만 서로 준비한 빌드가 좀 뭐랄까요, 너무 극과 극이었다, 너무 맞물렸다 라는 생각이 좀 들거든요. 그러니까 무슨 얘기냐, 서준 선수는 본인이 초반에 어떻게든 배를 불려놓고 그 자원을 바탕으로 승리를 거두겠다라는 그 빌드를 준비해 왔다라고 하면, 사신 선수의 빌드는 너 초반에 째기만 해봐 라는 본인의 또 기본 유닛 컨트롤이 너무 좋은 거를 본인도 알고 있기 때문에, 아, 지금 너무 크게 맞물렸다라는 생각이 정말 많이 들어요. 예. 자, 탱크도 나왔지만 바로 잡히고요. 아, 이러면서 앞마당 심시티도 돼 있고요. 아, 지금 서준 선수 끝까지 하고는 있습니다만은 쉽지는 않아요.
니은 을 디귿 유드님 추천 감사합니다.
예. 아, 우리 감사하고요. 추천. 자, 올만입니다. 아, 자, 이러면서 마인을 최대한 깔아서 다크를 안 당해보려고 하는데요. 어, 이거 팩토리 깨져요. 팩토리 깨져요. 자, 어, 팩토리 깨지기 전에 그래도, 예, 잘, 자, 예, 어, 살려는 줬는데 이미 아비터까지 올라간 사신 선수고요. 아비터가 찍히고 있어요. 이러면서 게이트 숫자 육 게이트까지 올라가고 있고요. 아, one factory의 테란을 상대로 육 게이트 아비터가 웬 말입니까 이게. 아직도 로보틱스는 전혀 짓지 않고 있고요. 야, 이러면서 서준 선수 앞마당 다시 한번, 예, 또 완성을 시키고 돌리기 위해 지금, 예, 내려놨습니다. 일단은. 자, 그렇죠. 그러나 아직 게임은 안 끝났기 때문에 서준 선수, 아, 방법은 사실 많진 않아요. 방법이 거의 한 가지라고 할 수 있겠죠. 지구 방어를 하면서 우주 방어를 하면서, 예, 한 시간짜리 경기를 보, 봐야 하는데, 하, 상대가 상대이니만큼 그게 또 쉽진 않은데, 서준 선수 그래도 끝까지 최선을 다하는 모습. 어, 얼마 전에 토너먼트에서, 어, 푸푸전 오 판 삼 선을 했던 어떤 선수는 되게 쉽게 지지를 쳤거든요. 반면에 서준 선수 분명히 최선을 다하고 있습니다. 아주 이런 모습들은 정말 본받아야 되고, 예, 쉽게 지지친 선수는, 예, 저기, 어, 정신 차려야 돼요. 예, 자신의 멘탈 관리를 못하고 쉽게 지지를 쳐버렸는데, 예, 자, 정신 차려야 되고, 자, 일단은 vulture. <clears throat> 자, 쿨지지 누구 저격이냐라고 하시는데, 어, 제 얘기였어요. 예. 죄송한데, 어, 당연히 제 얘기인 거 다들 아실 줄 알았는데, 예, 모르시네요. 예. <clears throat> 제 얘기였고요. 자, 이러면서, 자, 트리플까지 이미 완성이 돼서 돌아가고 있는 삼삭, 삼삭 선수가 아니라 사신 선수고요. 자, 일단은 아비터 한 개가 이미 나와서, 자, 아홉 시 쪽에 대기를 하고 있고요. 못 봤어. 만, 두드러 맞는 거 영원히 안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예, 그 영상은, 예, 두고, 어, 영원히 안 보셨으면 좋겠어요. 여러분들의 눈정화를 위해. 예, 자, 이러면서 일단은, 아, 메딕까지 나오면서 지금 최종적으로 바카닉을 준비하고 있는데, 아, 게이트 숫자가 육 게이트까지 올라간 지가 너무 한참이 돼서, 자, 게다가 지금 zealot이 너무 많거든요.
자, 이러면서 네 번째 멀티까지 준비하고 있는 사신 선수고요. 자, 그러나 이 한 방에 모든 것을 걸어야 됩니다. 서준 선수. 자, 인구수는 약 팔십가량 차이가 나고 있고요. 자, 일단은 자, 오탱크와 마린메딕 자, 출발을 했고요. 자, 일단은 그래도 상대가 zealot 위주라서 어, 아, 이게 지금 firebat만 좀 많다라면 괜찮을 수도 있겠다라는 생각이 들긴 하는데, 아, 근데 너무 많아요. 지지 나오면서 결국에 삼 대 영으로 오늘의 경기 사신 선수가 승리를 거두면서 팔 강 진출을 합니다.